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 화요일 오후 네 시 사십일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후오비 글로벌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오십만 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런 좋은 이벤트는 본인만 할 게 아니라 주변 지인들과 함께 후오비 토큰 airdrop도 받아보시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 입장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시다 보면은 오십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 오천만 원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카바코인 보실 건데 현재 유에스디엑스 stable coin depegging 문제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된 상태이고 아직까지 일 달러에 못 미치는 depegging 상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 보시면은 체크해드린 천삼백 원에서 천구백 원 사이 박스권 횡보 진행 중인데요. 지금 계속해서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추가 매수를 하시거나 신규 매수를 계획 중이신 분들은 이 라인에서 잡아야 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물리셨어도 평단가를 낮춰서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세 번 정도 나왔었고, 저에게 문자로 카바코인 문의해주신 분들은 전부 본절에서 나가거나 약손절 구간에서 현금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물려있다고 해서 계속 방치하실 게 아니라 반등이 나왔을 때 분할 매도를 한다거나 평단가를 낮춰서 탈출하는 계획을 잡으셔야 다음 기회가 왔을 때 수익을 챙기실 수 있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기 때문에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도움 받아보시라는 거고, 이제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웨이브 상장 폐지 결과가 나오는데요. 카바도 비슷한 시기에 공지가 나오거나 다음 주쯤에 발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포지션 정리를 못하신 분들은 상폐 결과에 따라서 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발빠른 대응이 안 되시거나 손실 금액이 너무 커서 고민 중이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일 번 혹은 카바 이천사백 원, 삼천사백 원 뭐 이런 식으로 상단 가격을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가볍게 상담만 받아가셔도 시드를 최대한 살려나가는 대응 방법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큰 변동성이 나오기 전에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현재 이 라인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다는 것은 한 번 더 치고 올리겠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짧은 손절 라인을 잡고 신규로 진입하기에 나쁘지 않은 타점이지만, 지금 영상을 보실 때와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매하실 때 차트 상황이 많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매수하시기 전에 문자로 연락을 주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받아보시고, 제가 시장 흐름이 안 좋거나 차트가 무너질 것 같다 싶으면 다시 타점을 잡아드리거나 다른 종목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정보방 입장하시는 분들에게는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매매 신호를 잡아주는 지표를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이십사 시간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매매에 활용하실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진입 타점이나 매도 가격에 왔을 때 알람 설정도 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을 처음 하시거나 매매 경험이 부족하신 분들도 이 지표를 따라 매매를 했을 때 승률 팔십사 퍼센트, 순이익 이백팔십 퍼센트를 가져가실 수 있고요.
하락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다 말씀을 드리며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